프로야구 한화 이글스가 팔꿈치 부상으로 이탈한 리카르도 산체스를 대신해 우완투수 라이언 와이스를 일시 대체 선수로 신속히 영입했다. 이러한 결정은 한화가 KBO 리그에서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 부상 선수를 보완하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준다. 한화 이글스는 이십팔 세의 우완투수 라이언 와이스와 육 주간의 단기 계약을 체결했다. 이는 리카르도 산체스가 팔꿈치 통증으로 인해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된 지 불과 이틀 만에 이루어진 결정이다. 계약 조건은 계약금 일만 이천 달러, 연봉 사만 팔천 달러, 인센티브 사만 달러로 총 십만 달러에 달한다. 이 신속한 영입은 페냐를 대신해 메이저리그 이십이 승 경력을 가진 하이메 바리아를 영입한 것에 이은 결정으로 한화의 전략적 움직임을 반영한다. 비록 메이저리그 경력은 없지만 와이스는 마이너리그와 국제리그에서 쌓아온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한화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라이언 와이스의 프로 여정은 인내와 적응력으로 가득하다. 그는 메이저리그 경험 없이 마이너리그에서 경력을 쌓아왔다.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오 시즌 동안 백삼십이 경기에 출전해 십칠 승 십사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팔팔, 이백구십사 탈삼진을 기록했다. 지난해에는 대만 푸방 가디언스에서 뛰며 아시아 야구를 경험했고 올해는 애틀랜틱 독립리그에서 선수 생활을 이어갔다. 키 백구십삼 센티미터의 와이스는 빠른 공과 싱커, 커브를 주로 던지는 우완 투수다. 그의 강점 중 하나는 스태미너로 지난해 대만에서 구십사 구째에도 시속 백오십사 킬로미터를 기록할 정도로 강한 체력을 자랑한다. 이러한 점들이 한화의 투수진에 큰 보탬이 될 것이다. 한화의 스카우팅팀은 손혁 단장을 중심으로 미국, 일본, 대만 등 여러 리그의 선수들을 면밀히 평가했다. 이들은 영구 대체와 일시 대체 가능성을 모두 열어두고 후보군을 정리하는 투트랙 전략을 채택했다. 완전 교체와 일시 대체 가능성을 모두 열어놓고 양쪽으로 나눠 선수를 list up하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인데 우리 스카우트팀이 훌륭한 일을 해냈습니다. 라고 손혁 단장은 말했다. 와이스는 공도 빠르고 커브를 던질 줄 알아서 에이비에스 시스템에서도 유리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투구 영상을 본 현장에서도 괜찮다고 평가했습니다. 미국에서도 와이스를 노린 팀들이 있었지만 한화의 제안이 그를 한국행으로 이끌었다. 와이스는 한국에 와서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는 의지가 강했습니다. 그의 동기부여와 절실함을 보았습니다. 라고 손혁 단장은 덧붙였다. 라이언 와이스의 프로야구 여정은 그의 강인한 의지와 결단력을 잘 보여준다. 그의 개인 홈페이지에는 야구 트레이닝 및 코칭을 위한 자료들이 담겨 있으며 그의 어린 시절의 어려움과 극복 과정을 공개하고 있다. 열네 살 때 아버지를 여인 후에도 야구에 대한 꿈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노력한 결과 그는 엔씨에이에이 디비전 일에서 야구를 할 기회를 얻게 되었다. 아버지가 생을 마감한 이후에도 저는 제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시속 팔십에서 팔십사 마일밖에 던지지 못했지만 열심히 노력한 덕분에 대학에 가서 제 기량을 꽃피울 수 있었습니다. 라고 와이스는 회상했다. 그의 어머니마저 이천십팔 년 드래프트에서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에 지명되기 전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다. 이러한 큰 상실감을 야구로 극복한 와이스는 부모님을 모두 여인 아픔을 극복하고 프로야구 선수로서의 여정을 이어가고 있다. 와이스는 지난해 대만에서 오 경기에서 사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삼이, 이십오 탈 삼진의 훌륭한 성적을 기록했다. 어깨 통증으로 시즌을 마감했지만 올해 애틀랜틱 독립리그에서는 구 경기에서 삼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삼사, 칠십삼 탈 삼진을 기록하며 다시 한번 그의 실력을 입증했다. 최근까지 선발 투수로 뛰어온 만큼 투구수 빌드업 없이 정상적인 로테이션 소화가 가능하다는 점은 한화의 큰 장점으로 작용한다. 한화와 계약을 맺은 후 와이스는 한화 이글스의 일원이 되어 영광입니다. 멋진 팬들과 함께 훌륭한 팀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재능 있는 동료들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야구장 안팎에서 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는 소감을 전했다. 와이스는 한화에서 좋은 성적을 낸다면 산체스를 대신해 완전한 대체 선수로 남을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 육 주간의 임시 계약이 끝난 후에도 케이비오 리그에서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인다면 다음 기회를 기약할 수 있다. 어린 나이에 부모님을 모두 잃었지만 지금은 아름다운 아내와 함께하고 있다. 지난해 대만에서 생활할 때도 아내와 함께 지냈다. 와이스는 십팔 일 아내와 함께 한국에 입국했으며 십구 일 청주구장에서 한화 선수단과 첫 만남을 가질 예정이다. 비자 발급 등 행정 절차와 시차 적응을 마치는 대로 데뷔전 날짜가 결정될 것으로 보인다. 라이언 와이스의 도전과 성공을 향한 여정은 불굴의 의지와 강한 결단력을 보여준다. 한화 이글스와 함께하는 그의 여정은 새로운 기회의 장이 될 것이며 앞으로도 그는 자신의 꿈을 향해 계속 나아갈 것이다.